순교자 나는 함께 걸어가며 지나간 일을 속삭입니다. 손을 맞잡고 산과 들을 따라 친구가 되어 걸어갑니다. 손을 맞잡고 산과 들을 따라 친구가 되어 걸어갑니다.
오, 수사님!
수님.
와!
여기 어쩐 일이세요?
아이고, 수사님. 어서 오세요.
이거 모자가 모이세 수사님 모자인데 어디 가셨어요?
네. 모이세 수사님 싸러 갔어요. <laughs> 화장실 갔어요, 화장실.
화장실 갔어요?
네, 왜 이렇게 안 오는지.
잠깐 앉아도 돼요?
아, 그럼요, 수사님. 어서 오세요.
제가 순교자 나는 이렇게 애청자인데 오늘은 어떤 성인이죠?
저희 지금 이 천호성지에 저 위에 무덤 가보셨어요?
예.
네.
아이, 다리가 아파서 못 올라가요.
<laughs>
<laughs> 계단은 제일 싫어요, 제가.
십자가의 길 저쪽이요. 저기 성인 묘역에 올라가면은 이제 네 분의 성인이 이제 묘가 있거든요.
예. 아.
그래서 지금 이 네 분 순교자에 대해서 우리가 얘기해보고 있었는데 지금 모이세 신부님이 화장실 가서 깜깜무소식인 거예요.
예. 아, 그래요? 화장실 가서. 그럼 제가 잠깐 있어도 되나요?
아, 그럼요.
예.
그럼 모이세 신부님 대신 수사님이 이렇게 지금 마침 이제 성 정문호 바르톨로메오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려고 그러고 있었거든요.
예, 알겠습니다. 예. 정문호. 예. 아, 그러시구나. 예.
이름 혹시 들어보셨어요?
이름은 많이 들어봤죠. 왜냐하면 103명 순교 성인들 호칭기도도 많이 했고, 근데 너무 많다 보니까 이렇게 기억이 잘 남질 않아요.
네. 그쵸.
그래서 근데 여기 오니까 네 분의 성인들이 계신다고 해서 그 네 분의 성인을 제가 이름을 조금 적어놓고 이제 좀 특별해질 것 같아요, 이분들이.
맞아요. 맞아요. 또 한 분 한 분 이렇게 만나게 되면은 또 이렇게 가슴에 남는 것들이 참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예. 아, 맞습니다. 예.
성 정문호 바르톨로메오 이제 충청도 지방에 이제 출신이었는데 원래는 이제 양반집 자제였어요.
그 당시에 양반이면은 이렇게 그걸 좀 힘들었을 것 같은데요.
그렇죠. 당시 이제 양반집 자제로서 이제 글 공부를 많이 해가지고 이제 성인이 돼서는 원님까지 지냈다고 합니다.
예. 원님까지요?
그러니까 학식과 교양과 인격까지 이렇게 겸비한 그런 인물이었는데, 근데 이분이 이때는 세례를 받기 전이었고, 세례를 받은 후에는 이 모든 관직에 대한 그런 마음을 다 버리고 오직 신앙생활에만 전념했다고 해요.
예. 예.
그래서 이 박해를 피해서 또 고향 마을을 떠나가지고 이리저리 떠돌면서 이제 신앙생활을 유지하셨는데, 그러다가 머물게 된 곳, 정착하게 된 곳이 이곳 전주 지방의 대성동 실리골이라는 교우촌이었어요.
예. 음. 음.
사실은 저도 이 정문호 성인이 이제 양반집 자제로서 뭔가 글 공부도 많이 하고 원님까지 했다는데, 사실은 이제 하느님 세례를 받고 하느님을 알면서 이 세상적인 모든 가치를 다 저버리고 오직 하느님, 이 신앙만을 쫓기 위해서 그 고향까지 떠나 이리저리 떠돌게 되었다는 것이 되게 인상적이었어요.
예. 그렇죠. 음. 네. 아. 네. 근데 제가 이게 잠깐이지만 선생님을 통해서 이렇게 정문호 이분을 딱 들었을 때 우리의 삶 비슷한 것 같아요.
네. 아, 맞아요.
우리가 수도자로서 모든 것을 버리고 하느님께 모든 걸 봉헌을 하잖아요. 근데 솔직히 그렇게 봉헌을 하면서 살고는 있지만 조금 뭐 세상 것들을 이분처럼 완전히 딱 이분은 정말 출세의 가도를 갈 수 있는 분이었는데 불구하고 그걸 다 버리고 간다는 거는 하느님의 체험을 하신 분이라고는 확실한 것 같아요.
다 버리고. 맞아요.
예, 그리고 저희도 수도생활을 하고 있지만 순간순간 하느님 체험을 하지 못하면은 좀 그러한 그 세상의 어떤 유혹이나 그런 것들, 달콤함들을 예, 여기 빠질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네.
좀 대단하신 것 같아요, 이분도.
맞아요.
예.
또 그 당시 시대를 생각하면은 전 이 양반이라는 타이틀을 버리고 이 천주교 신자라는 것을 이제 세상에 알려지게 되면은 더 혹독한 박해를 겪어야 했는데도 불구하고 모든 것을 버리고 신앙을 쫓았다는 것이 되게 인상적이에요.
네. 그렇죠. 네, 네. 음. 아주 그냥 복음 그대로 그냥 예수님을 따랐네요.
그렇죠. 그래서 이분이 실리골이라는 곳에 정착해서 살면서는 또 이제 신자, 비신자 가리지 않고 차별 없이 대했다고 해요.
지금 감동받은 게 이분의 삶의 모습이 예수님처럼 모든 이의 모든 것, 차별하지 않고 모든 것을 평등으로 생각하면서 대했다라는 게 너무 이분 아주 좋은 분을 제가 103명 순교 성인들 중에 뭐 많이 몇 분을 알지만 이분이 솔직히 막 들어오진 않았는데 오늘 가슴에 확 들어온 것 같아요.
네. 정말
아주 그냥 제가 여기 잘 온 것 같습니다.
<laughs> 저도 정말, 네, 모이세 수사님 화장시간 덕분에, 네, 너무 뜻깊은 만남을 지금 하고 있네요.
<laughs> 모이세 사님 덕분에. 네, 화장실 덕분에. 네, 감동적입니다 지금.
네. 이분 이제 이 전라도에 그리고 결국에는 박해의 소식이 들려오게 되었는데요.
네.
사실 이분이 전라도 박해 소식을 듣고서 오사영이라는 인물을 이렇게 좀 보내가지고 정세를 알아보게 했다고 해요.
오사영. 아,
근데 이 오사영이라는 인물은 고을에서 관직을 하고 있어서 전주 포청을 좀 자유롭게 드나들 수 있었기 때문에 그런 상황을 알아보기에 적합한 인물이었다고 해요.
네. 음,
근데 이분은 사실 신자는 아니었지만 신자들을 돕고 또 협조하는 그런 분이셨다고 해요.
아마 바르톨로메오 님이 그 사랑을 느꼈었을 것 같아요.
네. 그런 거, 네, 맞아요.
근데 그분도 나중에는 신자가 되지 않았을까?
네, 맞아요.
아, 모르겠어요. 그거는.
또 우리 그렇게 생각해 볼 수 있겠죠?
<laughs> 네.
근데 이 오사영이라는 인물을 보내고 기다렸는데 이틀이 지나도 소식이 없으니까 안심하면서도 한참으로는 좀 불안했던 차에 이제 12월 3일 이곳 실리골에 포졸들이 들이닥치게 되었습니다.
음. 음. 네. 예. 아이고.
그렇게 해서 이 많은 신자들이 체포가 되어서 지방 감사의 집으로 끌려가게 되었는데요. 이제 당시에는 이 관아의 그 감사가 자기 집 마당에서도 이렇게 문초나 형벌을 했었다고 해요.
네.
그래서 이 감사의 집으로 압송이 되었지만 너무 놀라운 점은 이 교우들이 모두가 얼굴에 기쁨이 가득 차 있었다고 해요.
어. 네. 성령을 받았네요.
네. 그리고 평소에도 순교를 많이 생각했던 거고 순교를 각오했었기 때문에 아, 드디어 내가 하느님께 가는 때가 왔구나.
음. 와.
그렇게 기뻐했던 것 같아요.
깨어 있었고 순교는 또 성령의 활동이니까 그 안에 기쁨이 있을 수밖에 없네요.
네.
예.
사실 정문호 바르톨로메오 성인이 처음에는 좀 배교의 유혹을 맞았다고 해요.
아, 그래요? 아, 인간적이네요, 되게.
아, 그렇죠. 또 그렇게 위대한 모범적인 표현을 보였어도
되게 인간적인 게 확 와닿아요. <laughs> 너무 완벽하면은 조금 예, 거리감이 느껴지는데 이제 좀 더 완벽해 와닿습니다.
<laughs> 우리 모두 <laughs> 더 와닿는, 우리 모두 그런 인간적인 유혹을 좀 느끼잖아요.
예. 예, 맞습니다.
그런데 이때에 같이 갇혀있던 교우들 중에 가장 열렬한 교우였던 성 조하서 베드로가 또 이분을 격려하고 권면하여 가지고 정문호 바르톨로메오가 다시 마음을 가다듬고 이 잠시 흔들렸던 자신의 나약한 마음을 참회하면서 바로잡았다고 합니다.
네. 그래요? 아. 여기서 이제 공동체가 딱 느껴지네요.
그렇죠. 우리 함께.
혼자 가는 게 아닌 것 같아요. 예. 예, 더 말씀하시죠.
맞아요. <laughs>
지금 짧은 순간에 이거 너무 많은 감동을 지금 받고 있는 것 같고요. 영감도 많이 받고 있어요, 지금.
정문호 성인이 순간적이나마 마음이 약해졌던 자신을 참회하면서 더 열심을 배로 해가지고 이제 모든 것을 참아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제 나는 하느님을 배반하느니 차라리 죽기로 결심하였소.
라고 말하면서 이 굳건한 순교 의지를 보여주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처형날이 되었는데요.
네.
그때가 바로 12월 13일이었어요.
12월 13일.
근데 이 마지막 날에도 이 정문호를 비롯한 우리 순교자들의 얼굴이 희열에 가득 차서 또 끝까지 열심히 기도를 하는 모습을 보고 포졸들이 정말 너무나 놀랐다고 해요.
네.
그리고 이 처형을 앞둔 시점에서 우리 정문호 성인과 또 조화서 베드로 성인의 대화가 되게, 되게 인상적인데요.
네. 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정문호 바르톨로메오 성인이 우리는 오늘 천국의 과거 시험을 보러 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와.
참으로 복된 날입니다.
와.
그러자 우리 조화서 베드로 성인 이렇게 대답하셨습니다. 그렇고 말고요. 우리의 행복은 참으로 큰 것입니다. 이런 대화를 나누시면서 이제 참수형으로.
진짜 천국의 문은 그 좁은 문이잖아요.
네.
우리가 그 수능을 봐서 정말 좋은 대학에 들어가려고 막 애를 써서 공부하는 것처럼 이분들도 천국의 과거 시험을 죽음을 통해서 영원한 생명을 받고, 와, 진짜 아름답네요.
그쵸. 네.
예.
우리 진짜 이 끝까지 그 기쁨에 가득 찬 얼굴이었다는 것. 그리고 모두가 함께 했기 때문에 순교할 수 있었겠죠.
예.
우리가 공동체 생활하는 그 이유도 바로 거기에 있는 것이 맞는 것 같아요.
지금 이분의 아주 짧은, 긴 삶 안에서 이제 짧게 설명해 주셨는데, 저는 수도 생활을 왜 해야 되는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 다음에 수도 생활 안에서 공동체 생활을 하면서 오는 어떤 형제들 간의 그 형제회 그런 것도 느낄 수 있었고, 마지막에 또 영원한 생명에 대한 그거를 향하는, 우리가 마지막 영원한 생명이잖아요.
네.
요거 세 가지를 저는 아주 크게 지금 느꼈고요. 여기 잘 온 것 같아요. 모이세 선생님 안 왔으면 좋겠는데.
<laughs> 그러면 수사님 이 모자를 쓰시고 <laughs> 계속 같이?
<laughs> 제가
<laughs>
아이고,
아이고. <laughs>
나 배가 너무 아파. 차로 가야 돼. 수현님 마무리 좀 해줘요.
무슨, 뭘, 아니, 어디 가요?
안녕.
아, 정말. <laughs> 아니, 두 분이나 더 남았는데, 어디 가신겨? 아, 정말.
못 쓰겄어, 못 쓰겄어. 한번 누가 있겠죠 또? 한재권 요셉, 한재권.
어?
어머!
아니, 사장님, 아, 도대체.
아니, 여기 웬일이세요?
저 여기 피정 왔어요. 음.
아, 여기 피정이 집.
네.
오, 그러면 언제 오셨어요?
네. 저 1시간 전에 왔어요. <laughs>
<laughs> 저 그럼 위에 성인 묘역도 올라가 보셨어요?
아, 아직 안 올라왔습니다. 너무 더워서.
아, 그럼 조금 이따 한번 올라가 보셔야겠네.
네. 네네.
이왕 이렇게 오신 김에, 사실은 모이세 신부님하고 왔는데 아까 좀 배가 아프시다고 <laughs> 그래가지고 사라지셨거든요, 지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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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런. 음.
그래서 제가 또 이거를, 여기 와서 또 여러분들에게 순교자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없으니까 이거 어떡하나 하고 있었거든요.
아. 아, 마침 제가 등장했네요.
아, 그러니까요.
어머!
또 하느님께서 이렇게 불러주셨네, 이 천호로.
그러니까. 아.
아니, 제가 이제 이 다음으로는 성 한재권 요셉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하고 싶었거든요.
음.
아, 근데 이걸 누구한테 이야기를 하나 하고 있었는데 마침 또 이렇게 정오 작가님이 나타나셔가지고, 아, 이 한재권 요셉 성인 혹시 이름 들어보셨어요?
아, 그러니까요. 적재적소에 등장하는. 네. 충청도 지역의 성인분 아니십니까?
아, 맞아요.
하하하.
충청도 지역 이제 출신이시고 이제 교우촌, 바로 이곳 교우촌까지 이제 들어오시게 되었는데, 한재권 요셉 순교자는 되게 독실한 신자 가정에서 태어나셨어요.
네.
그래서 이제 온순한 성격과 그런 성품을 지니신 분이셨다고 합니다.
음.
그리고 이제 좀 성인이 돼서는 교우인 서 막달레나와 혼인을 했지만 슬하에 자식은 없었다고 해요.
음.
이제 원래 충청도 진잠에서 살다가 이제 고산 다리실, 이제 부친과 함께 고산 다리실, 다리실은 바로 이곳 천호 마을이거든요. 네, 천호성지가 있는 이 천호 마을이 옛날에는 다리실 교우촌이었어요.
오.
그러니까 이제 성 한재권 요셉은 바로 이곳 다리실에 거주하셨던 분이십니다. 그러다가 이제 또 가족들과 함께 전주 대성동 실리골이라는 교우촌에 들어가서 이제 정착을 하셨는데요.
음.
바로 이곳에서 이제 병인 박해를 당하게 되셨던 거예요. 근데 이제 이분이 충청도 진잠에서 이제 살으셨을 때는 회장직을 수행을 하셨어요.
음.
그런데 대성동 실리골로 이주해 왔을 때에는 그곳의 회장은 손선지 베드로가 하고 계셨거든요.
음.
그래서 이분이 회장직을 더 이상 이어가지는 않았지만 워낙에 표양이 훌륭하고 모범적이셨기 때문에 사람들은 그를 계속해서 회장님이라고 부르면서 이렇게 존경했다고 해요.
음.
원래 그거 아시죠? 한 번 회장님은
계속 회장이다.
네, 영원한 회장님이죠.
마치 저처럼요.
<laughs> 그래서 본당에 가면은 회장님이 수두룩 하잖아요.
하하.
<laughs> 네, 그때도 이제 마찬가지였던 것 같아요.
음,
그렇게 해서 모범적인 신앙생활을 이제 실리골에서 계속해서 이어가셨는데, 12월 3일 이게 병인 박해를 당해서 포졸들이 습격을 하게 되었고 이곳에서 이제 체포되셨습니다.
음.
약간 느끼는 거 없어요, 계속?
하지만 이분도 역시 끝까지 배교하지 않고 이제 순교하셨다는 점이 예, 기억이 남습니다.
<laughs> 네. 네, 네. 네.
예,
바로 이제 이분 또 체포되었을 당시 상황이 조금 특이한데요.
네.
아직 이 상황을 잘 모르고 장작을 패던 중에 네, 집 앞에서 장작을 패던 중에 체포가 되셨다고 합니다.
아, 음,
그런데 이분이 이렇게 체포가 되었을 때에 이분의 아버지가 이 한재권 요셉이 배교하게끔 계속 권유를 했어요.
음,
계속 이렇게 회유를 하고 너가 배교해서 목숨을 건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계속 편지도 쓰고 했습니다.
아이고.
그래서 한재권 요셉 성인은 뭐라고 이야기했을까요? 자, 여기 한번 읽어주실까요?
배교하란 말은,
큰 소리로.
네. 배교하란 말은 부당합니다. 아버님이 아무리 애쓰셔도 소용없는 헛고생입니다. 저는 하느님을 위해 생명도 바칠 각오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부친이 그렇게 간절하게 이야기해도 한재권 요셉 성인의 마음에는 순교하고자 하는 그런 원의가 가득했을 뿐이었어요. 물론 이런 부친에 대한 마음 아팠겠죠. 또 그런 근심과 번민도 되게 컸을 거예요.
그쵸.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느님을 위해 이 생명을 바칠 각오가 되어 있다라고 말하는 우리 순교자의 이 고백이 되게 오늘 가슴을 울리는 그런 말로 들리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한재권 요셉 성인은 그 모든 온갖 감언 이설과 회유, 왜냐하면 아버지가 포기하지 않고 계속 이렇게 옥졸들에게 뇌물도 주고 이러면서 풀려나게 해달라고 노력을 했던 거예요.
아이고.
사실 그 아버지의 마음 우리가 헤아리지 않을 수는 없죠.
음, 그렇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재권 요셉은 그 모든 회유와 또 혹독한 고문, 그런 박해, 문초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배교를 거부하고 신앙을 지켜내셨습니다.
음,
그리고 마침내 1866년 12월 13일 전주 숲정이에서 참수형으로 이렇게 순교하시게 되었습니다.
음.
우리 한재권 요셉 순교자 이야기 좀 어떠세요?
그 교우 집안에서 자라나서 또 아버지가 배교를 권하는 그 인생의 여정이 상상이 잘 가는 것 같아요. 수녀님 설명 들으니까 그 비참했을 아버지 마음과 또 끝까지 배교를 하지 않고 하느님을 증거한 그 순교자의 그 굳은 심지가 좀 잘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네. 사실은 이 아버지 신자분이시거든요. 이 아버지도 도미니코로 전해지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들이 살았으면 하는 그 또 부친의 마음, 그런데도 불구하고 또 순교로 하느님을 증거하고 싶은 한재권 요셉 이 아들의 마음, 그래서 그 두 가지 마음 다 헤아리지 않을 수가 없어서 더 가슴 아픈 순교자의 이야기로 들리고 있습니다.
네. 음, 음, 네. 어쩐 안중근 의사가 생각나기도 해요. 네, 어머니 조마리아 여사의 편지도 생각이 나고, 그래서 아마 부모님의 마음을 헤아리기 위해서는 이제 두 성인의 부모님을 좀 많이 떠오르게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머니, 네. 그렇죠. 네, 또 좋은 묵상의 포인트를.
네. 아, 역시 나야.
역시 정오 작가님.
역시 나 너무 잘,
<laughs> 네, 피정하러 오셨는데,
아, 그니까요.
겸손해라 제발.
아, 진짜.
네, 또 이게 갑자기 생각나는데.
어쩌지 이 나의 이 멋짐?
<laughs> 네, 오늘 이렇게 같이 이야기 나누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아마 모이세 신부님 아마 또 오실 것 같은데 좀 기다려 보실까요?
예, 그러시죠.
네, 네.
왜 이렇게 안 오실까요?
그러니까요.
아유, 배가 많이 아프신가 보네.
정말.